중국이 언젠가 미국을 제치고 세계 일 위 선진국이 될 거라는 전망. 전문가들은 한국의 성장과는 다르게 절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강대국과 품격 있는 선진국은 태생부터 다릅니다. 중국의 가장 치명적인 결함은 신뢰 부재입니다. 한국 경제가 성공한 배경은 투명한 법치와 제도. 하지만 중국은 공산당이 알리바바 같은 거대 기업을 하루아침에 날려버리죠. 경제 통계도 불투명합니다. 이런 정치적 리스크 앞에 글로벌 자금은 절대 머무르지 않습니다. 다음은 기술 격차. 중국 기술이 발전해도 반도체 같은 최상위 원천 기술은 여전히 서방에 뒤처져 있습니다. 가장 큰 벽은 서비스업입니다. 교육, 의료, 금융 등 서비스업 생산성이 낮아 소득 삼만 사천 달러의 벽을 못 넘고 이만 달러 함정에 갇혀버렸죠. 게다가 인구 고령화는 너무 빠르고 미국이 공급망을 옥죄는 외부 위기까지 겹쳤습니다. 결국 중국은 거대한 강대국은 될 수 있지만 국민의 삶의 질이 보장되는 한국처럼 되기 어렵습니다. 한국 최고라고 생각한다면 댓글에 한국 하트를 남겨주세요.